지난 시간에는 무역보험공사와 무역보험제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무역보험제도에 어떤 제도가 있는지 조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수출 기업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제도들을 들고 왔으니까요. 필요하신 기업들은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출 관련하여 겪게 되는 각종 어려움을 무역보험을 통해서 해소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제도가 있지만요. 이번 챕터에서는 해외 바이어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국외기업 신용조사, 수입자와 수입국가의 잠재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단기 수출보험, 환율 변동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환변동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바이어를 알게 되셨을 때 바이어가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판단하시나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해외 출장 가셔서 사장님도 만나보고 사업장도 둘러보고 그런 게 가장 좋겠지만 시간과 비용이 소요될 뿐 아니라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해외 출장 자체가 어려워졌습니다. 이때 저희 공사의 국외기업 신용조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외기업 신용조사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 공사의 단기 수출보험을 이용하시기 위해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절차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공사의 사이버 영업점에 회원가입하시고 신용조사를 신청하시면 업무 제휴가 되어 있는 현지 신용기관이나 공사의 해외 사무소를 통해 바이어에 대한 신용조사 보고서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이용하시는 요약 보고서의 경우 중소기업, 중견기업은 33,000원, 대기업은 66,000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공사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을 지원하고자 중소, 중견기업에 대해서는 5번에 한해서 신용조사 보고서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지원책이 시행 중이니까요. 꼭 보험을 이용하시지 않더라도 바이어 신용 상태가 궁금하시다면 이번 기회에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신용평가 보고서는 등급을 A부터 F급으로 책정하여 통지해드리고요. G와 R급은 원칙적으로 무역보험 이용이 제한되는 등급입니다. 보고서 내에는 국외기업 개요, 재무상태, 산업정보 등이 포함되고요. 무역보험공사와의 사고 발생 여부, 현지에서 소송 중인 건, 이런 특이한 사항이 있으면 함께 알려드립니다. 국외기업 신용조사까지 마무리가 되었다면 본격적으로 단기 수출보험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과거에는 신용장이나 추심과 같이 은행을 통하는 결제 방식이 많았다면 요즘은 송금 방식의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간편하고 수수료 부담이 없으니 아무래도 많이 선호하시죠.
처음 거래하는 바이어와도 신용장이 아닌 송금 방식으로 거래하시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편리한 반면에 은행을 거치는 거래 방식보다 대금 미회수에 대한 위험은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현대에 더욱 무역보험의 활용도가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공사의 단기 수출보험 대표적인 상품인 단기 수출보험 선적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제기간 2년 이내의 수출 거래면 결제 방식에 관계없이 가입이 가능하고요. 수입자로부터 수출 대금을 회수받지 못할 시에 공사가 보험금을 지급해드립니다. 지원 거래 대상은 일반 수출, 위탁가공무역, 중개무역, 재판매 거래고요. 여기서 재판매 거래는 국내 기업이 해외 지사의 물품을 수출하고 그 해외 지사가 해외 현지나 다른 국가의 물품을 재판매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사고가 났을 때 저희가 보상해드리는 비율인 부보율은 중소기업 기준으로 100%인데요. 공사 국별 인수 방침에 의해서 일부 위험 국가는 부보율을 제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 절차는 국외기업 신용조사를 먼저 하시고 사이버 영업점을 통해 수입자에 대한 보험한도 청약을 주시면 공사 담당자가 한도 심사 후 증권을 발급해드립니다. 수출기업은 증권을 발급받으시고 공사에 수출 통지를 하신 후 보험료를 납부하시면 보험관계가 성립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도 책정 이후에 발급되는 이 증권은 개별 수입자와 1대1로 쓰시는 증권입니다. 만약 거래선이 아주 많으시거나 신규 거래선을 자주 발굴하시는 기업은 신용조사부터 수출 통지까지 절차를 매번 하시기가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난 좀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중소중견 플러스 보험을 눈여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처럼 중소기업, 중견기업 전용 상품이고요. 가장 큰 특징은 이용하기 편하다입니다. 연간 보상 한도를 필요하신 만큼 직접 정하시고 거기에 맞게 1년치 보험료를 선납하시면 저희가 1년 동안 유효한 보험증권을 발급해드립니다. 전년도 혹은 최근 1년간 수출 실적이 5천만 달러 이하인 공사신용등급 G급 이상 중소중견기업이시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보험계약 대상 수입자를 청약 시 사전 등록하시는데 최대 50개사까지 등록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50개를 안 채우셔도 되고요. 보험 계약 기간 중에 수입자를 언제든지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보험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수입자 신용조사 절차가 별도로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신용조사에 소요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겠죠. 다만 공사에 이미 신용조사가 되어 있어서 등급이 R급이나 자본잠식 G급으로 나와 있거나 고위험 인수 제한국에 해당하는 수입자는 추가하실 수가 없습니다.
대금 미회수를 커버하는 기본 위험은 중소기업 최대 100만 불, 중견기업 최대 300만 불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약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수입국 위험은 수입국의 환거래 제한, 수입 금지 조치, 전쟁, 혁명, 천재지변 같은 사유로 수입 불능 사태에 빠졌을 때 보상해드리는 특약이고요. 클레임 위험은 수출하신 물품에 하자가 있어 수입자가 클레임을 제기할 경우 이 클레임 걸린 금액을 보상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클레임을 해결하기 위해 드는 각종 제반 비용을 보상하는 특약입니다. 또 이 보험이 또 다른 장점이 수출 통지가 별도로 필요 없다는 점이에요. 미리 등록하신 수입자와의 거래는 별도 통지를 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보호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험 계약 기간 내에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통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보험료는 중소기업 기준으로 기본 0.8%부터 시작하고 책임 금액이 구간별로 최대 1.6%까지 누진요율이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간편한 보험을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름은 다이렉트 보험이고요. 역시 수입자 신용조사, 수출 통지 절차가 생략되고 영업 담당자의 심사 절차 없이 이용 요건만 충족하시면 공사의 사이버 영업점을 통해서 즉시 가입이 가능한 보험입니다. 왼쪽의 단기 수출보험 다이렉트 상품은 관세청에서 수출신고 수리가 된 결제기간 1년 이내의 일반 수출 거래건에 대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수출신고 수리일 다음 날부터 10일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가입이 된다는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인수한도는 최대 5만 달러이고요. 소액 보험을 간편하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은 상품이겠죠. 오른쪽의 다이렉트 플러스 보험은 방금 소개드렸던 중소중견 플러스 보험과 비슷하지만 수입자를 따로 등록하지 않아도 되는 더 간소화된 보험입니다. 보험 계약 기간 동안 여기 적용 대상 거래에 해당하는 모든 수출 거래건이 자동으로 보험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종 서류 제출이나 통지 절차가 전혀 없는 편리한 다이렉트 보험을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단체보험 수출안전망 보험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보험은 보험 계약자가 수출자가 아니고요. 협회나 지자체 같은 곳이 됩니다. 수출 기업이 피보험자가 되어서 사고 발생 시 보험금을 대신 받으시는 제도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수입자 신용조사, 통지 절차 같은 실무 절차는 전혀 없고요. 최초 가입만 하시게 되면 1년간의 모든 수출 거래에 대해서 대금 미회수 위험을 담보하실 수 있습니다. 연간 보상 한도는 단체보험 5만 불, 수출 안전망 2만 불입니다. 보험료는 보험계약자인 지자체나 협회가 대신 납부해주고 보험금은 내가 받고 사실 들지 않을 이유가 없는 그런 보험인데요. 제가 대표적인 단체보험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무역협회의 단체보험입니다.
수출 활동을 하시는 많은 기업들이 무역협회의 회원사로 계실 거예요. 전년도 수출 실적 3천만 달러 이하의 무역협회 회비를 완납한 회원사는 가입 가능하시고요. 한국무역협회 홈페이지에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협회 회원 등급이 실버 등급인 경우 자부담금 4만 원이 발생합니다. 골드나 로얄 등급의 경우 협회에서 전액 회비를 대납합니다. 관심 있으신 회원사분들은 회원 등급을 확인하시고 한국무역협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 단체보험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서울시 단체보험은 아직 올해 공고가 게시되지는 않았습니다. 간단한 내용만 소개해드리면요. 서울시 단체보험은 전년도 수출 실적 3천만 달러 이하인 중소기업이 지원 대상이고요. 서울시 내에 소재한 기업이 대상입니다. 수출 실적이 없으셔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보험료는 서울시에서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뿐 아니라 전국 많은 지자체에서 보험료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 공사 수출보험을 이용하실 때 발생하는 보험료를 지원받으실 수도 있고요. 단체보험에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메인 화면에 보험료 지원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서 각 협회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보험료 지원 사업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지원 요건이 되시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변동 보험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수출기업에 있어서 환율은 떼놓을 수 없는 관계죠. 외상으로 거래하실 때 수출하는 시점의 환율이 있고 나중에 결제받는 시점의 환율이 또 있어서 두 환율이 달라지겠죠. 이때 환변동 보험을 이용해서 외화 금액을 원화로 미리 확정시켜서 환변동 위험을 헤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그래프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수출하는 시점에 환율이 1달러당 1,120원이었고 이 환율로 환변동 보험에 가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기일의 환율이 1,090원이 되었습니다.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면 환율 변동으로 인한 환차손을 보시게 되겠죠. 근데 보험 가입 시에 달러당 1,120원으로 고정시켜 놓으셨기 때문에 손해보신 금액만큼 공사가 보상해 드립니다. 근데 만약 환율이 당시보다 더 올라서 1,150원이 됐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오히려 이익을 본 거죠. 하지만 보험계약에 의해서 환율을 1,120원으로 고정시켜 놓으셨기 때문에 환차익을 반대로 공사에 납부하셔야 합니다. 방금 설명드린 게 일반형 환변동보험이었고요. 환변동보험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범위 선물환을 예로 들면 일반형 선물환과 개념은 똑같아요. 근데 설정한 특정 구간을 벗어나게 되면 그때부터 보험금이나 환수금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환율이 1,120원일 때 보험을 드는데 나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20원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플러스 마이너스 20원까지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환위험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20원을 범위로 설정하시면요.
만기일에 환율이 1,100원 아래로 내려갔을 때 보험금을 받으시고 1,140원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이익금을 납부하시는 겁니다. 환율이 올라갔을 때 이익금을 납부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옵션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건 환율이 내려가면 보험금을 지급받으시고 환율이 반대로 올라가더라도 이익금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 무조건 이득인데 무조건 이걸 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당연히 보험료율이 상대적으로 좀 비쌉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환변동 보험이 있으니까요. 환변동 보험이 필요하시다면 가장 적합한 형태의 보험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역보험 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은 수출신용보증에 대해서인데요. 수출기업의 자금 조달에 관련된 내용이니 관심이 있으신 수출기업들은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